자, 대퇴사두 중에서 외측 광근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예, 대퇴사두의 외측 광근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시술자의 다리가 반대쪽에 있고요. 피술자 방향으로 이렇게 당기세요. 자, 이 자체가 이 대전자 하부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슬개골로 연결되어 있는 이 근육은 이 자체가 이제 스트레칭이 된 겁니다. 무릎을 구부리게 되면 여기 정지점이 더 많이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되고요. 얘를 내측으로 회전을 주게 되면 대전자 쪽 기시점이 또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거는 지금 이 외측 광근에 포커스를 맞췄다는 점에 여러분들이 잘 주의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꼭 이런 동작을 꼭 이렇게 구현해서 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의문점에 대한 저의 답입니다. 자, 외측 광근을 맞춤식 테라피를 할 때는 이렇게 정지점하고 기시점을 다 같이 이렇게 이완시켜 놓고 마사지를 하셔야 돼요. 그럼 절반은 이, 이 자세 자체가 이 절반은 마사지가 스스로 이완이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마사지를 하고 난 다음에 이번엔 이제 다시 예, 수평으로 내전을 시킵니다. 수평으로 내전을 시킬 때 요 장골 부위를 갖다가 클, 예, 컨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무릎이 구, 구부러지지 않은 상태에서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역시 내측 광근이 스트레칭이 되겠죠. 물론 더불어서 예, 아이티 밴드도 되고 예, 대퇴 이두도 마사, 예, 스트레칭이 됩니다. 그러나 그 아이티 밴드는 대, 그 외측 광근하고 직접적으로 마찰이 있기 때문에 같이 해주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대퇴 이두는 허벅다리 뒤에서 대퇴골 조선 때문에 서로 근막 통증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세 개가 동시에 이완이 된대, 된다고 하는 것은 일석삼조인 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처음에는 이 외측 광근에 포커스를 맞췄지만 결국은 이 행위 자체가 아이티 밴드하고 대퇴 이두까지, 대퇴 이두의 단두까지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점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스트레칭이 끝나면 자, 여기서 외측 광근을 위한 맞춤식 테라피로 예, 다시 예, effleurage를 하는데요. 자, 무릎을 갖다가 무릎을 갖다 변곡점으로 하고 다리를 당기고 대퇴를 밉니다. 자, 앞에서 뒤로 롤링을 하게 되면 심부 근막하고 마찰 때문에 튕기는 popping 소리가 좀 나기도 해요. 예. popping이 나면서 좀 약간 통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젖산이 많은 경우는 통증을 좀 많이 호소하고요. 젖산이 없으면 이제 통증을 덜 호소하는 차이는 있습니다.
예, 이건 뭐 다 좋은 겁니다. 그게 뭐 이게 가볍게 그 마찰에 의해서 생기는 거고 거기에 혈액과 림프순환이 되고 있다는 것을 간접 증명하는 거기 때문에 예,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동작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직점하고 기시점을 동시에 예, 스트레칭한 상태에서 외측광근으로 풀 수 있다는 거하고요. 자, 수평에서 당기게 되게 되면 외측광근하고 대, 네, 아이티 밴드하고의 마찰력을 이완시킬 수 있고, 심부에서는 대퇴 이두와 외측광근하고의 마찰력을 줄일 수 있어서 좋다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사지를 할 수 있는 것은 예, 이완된 상태에서 심부 근막하고의 마찰을 통해서 외측광근하고 심부, 심부에 있는 대퇴 사두근 중에 다른 근육들하고의 그, 이렇게 그 유착을 갖다 이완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세 가지 테크닉이 다 유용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